옛날 옛적 프랑스의 시골 마을에 필리프라는 용감한 작은 재봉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필리프는 비록 작은 재봉사였지만 언제나 큰 꿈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는 늘 자신의 기술로 마을 사람들을 도우며 모험을 떠나고 싶은 욕망에 가득 찬 채로 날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필리프는 재봉틀에 앉아 새로운 옷을 만들고 있을 때 창밖에서 거대한 노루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놀라운 광경에 필리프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저 노루가 왜 이렇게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 걸까? 필리프는 생각했습니다. 그는 호기심에 가득 차서 도구들을 내려놓고 노루에게 다가갔습니다. 노루는 다급한 눈빛으로 필리프에게 다가오더니 끙끙대며 긴급한 상황임을 알렸습니다. 노루는 필리프에게 마법의 숲 깊은 곳에 갇혀있는 공주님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필리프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곧 모험의 열정이 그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결국 필리프는 노루와 함께 공주를 구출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모험의 첫 번째 장애물은 거대한 강이었습니다. 필리프는 재빨리 생각하여 커다란 나뭇잎들을 이어붙여 튼튼한 배를 만들었습니다. 노루와 함께 강을 건너자 그들은 곧 이상한 소음을 내며 다가오는 새떼를 마주쳤습니다. 어쩔 줄 모르는 필리프에게 노루는 새들에게 함께 춤을 추자고 제안했습니다. 놀랍게도 새들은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필리프와 노루는 새들과 춤을 추며 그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새들의 도움으로 숲의 길잡이를 얻은 필리프는 마침내 공주가 갇혀있는 성에 도달했습니다. 성은 무시무시한 용이 지키고 있었고 필리프는 용과 맞서기 전에 전략을 세워야 했습니다. 필리프는 용에게 붙잡힌 다른 동물 친구들을 해방시켜 그들의 도움을 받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재봉사의 기술을 활용하여 용이 잠든 사이 재빨리 멋진 옷을 만들어 용의 눈을 가렸습니다. 깨어난 용은 필리프의 재치에 감탄하며 길을 비켜주었습니다. 성의 문을 통과한 필리프는 결국 공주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필리프의 용감한 행동에 감사하며 그네를 입은 자로서 필리프에게 고귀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마법의 바늘과 실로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필리프와 공주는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위대한 모험을 기념하기 위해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 후로도 필리프는 마법의 바늘과 실로 마을 사람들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필리프와 그의 모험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프랑스 곳곳에서 전해지며 사람들에게 용기와 재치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푸르른 숲속 깊은 곳에 작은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집은 누군가에 의해 버려진 것처럼 보였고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 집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살고 있던 소녀 엘리즈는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엘리즈는 원래 탐험을 좋아하는 소녀였지만 그날은 숲에 폭우가 내려 그녀가 길을 찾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엘리즈는 비를 피할 곳을 찾다가 우연히 작은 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집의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엘리즈는 망설임 끝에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아늑하게 꾸며져 있었고 벽난로에는 따뜻한 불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엘리즈는 마치 누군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불을 쬐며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던 엘리즈는 방 한쪽에 놓인 낡은 책을 발견했습니다. 책의 표지에는 숲속의 전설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엘리즈는 책을 펼쳐보았고 책에는 이 집과 관련된 전설이 적혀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집은 숲의 정령들이 사람들을 도울 때 쓰는 장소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머무는 사람은 자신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얻게 된다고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엘리니는 스스로에게 나는 무엇을 필요로 하는 걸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친구들을 떠올리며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녀는 점점 졸음이 몰려왔고 이내 의자에 기대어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엘리즈가 일어났을 때 밖은 맑게 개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집을 떠나 마을로 향하는 길을 찾기 위해 밖으로 나섰습니다. 놀랍게도 숲길은 눈에 띄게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녀를 위해 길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엘리즈는 그 길을 따라 무사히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숲속 작은 집 이야기를 들려주자 모두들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누구도 그 집의 존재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엘리즈는 그날 이후로 혼자가 아닐 때 숲에 가는 원칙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언제나 모험심 가득한 소녀였지만 그녀는 이 신비로운 경험을 통해 자연과 전설의 힘을 더욱 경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숲속의 작은 집은 때때로 길 잃은 여행자들이든 마음의 길을 잃은 사람들이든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문을 열고 누군가를 기다렸다고 전해집니다. 엘리즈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 전해져 내려와 오늘날에도 그 숲을 지나는 이들에게 작은 희망과 전설의 이야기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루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호기심 많고 용감한 소년으로 언젠가 세상을 탐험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의 마을은 푸른 숲과 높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었고 이곳에는 마법의 생명체들이 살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숲속에서 산책을 하다가 반짝이는 빛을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루이는 그 빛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숲 깊숙이 들어가니 놀랍게도 나무 꼭대기에 황금 사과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 사과는 황금빛으로 빛나며 마치 무엇인가를 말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루이가 사과를 따기 위해 나무에 오르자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용감한 소년이여, 나를 따기 전에 내 이야기를 들어주겠니? 그것은 바로 황금 사과였습니다. 루이는 깜짝 놀랐지만 곧 그 목소리에 귀 기울였습니다. 나는 이 숲에 사는 요정들이 남긴 특별한 사과란다. 나를 따는 이는 큰 모험을 맞이할 것이며 그 모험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다고 전해지지.
하지만 반드시 용기와 마음의 순수함이 필요하단다. 루이는 사과가 말한 것을 깊이 생각한 뒤 조심스럽게 이를 나무에서 땄습니다. 그 순간 숲이 황금빛으로 물들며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루이는 전혀 다른 세계로 옮겨졌습니다. 이 새로운 세계는 각양각색의 신기한 생명체들로 가득했고 그들은 모두 루이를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곧 알 수 없는 어둠의 기운이 그곳을 위협하고 있음을 발견했다. 루이는 그곳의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기로 결심했고 그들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위기를 극복하며 다양한 모험을 펼쳤습니다. 루이는 각종 수수께끼를 풀고 지혜와 용기를 사용하여 어둠의 기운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여행이 끝날 무렵 그곳의 모든 생명체들은 그에게 감사를 표하고 진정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모험을 마친 루이는 자신이 그토록 꿈꾸던 진정한 자신을 찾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의 세계로 돌아갔을 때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소년이 아닌 용기와 지혜를 가진 어린 영웅으로서 마을 모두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결국 루이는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소중한 것을 배우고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감탄했고 루이는 웃으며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모험은 우리 안에 있고 그저 발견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에는 로체라는 이름의 어린 소녀가 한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로체는 호기심이 많고 항상 새로운 것을 탐구하기 좋아했습니다. 그녀의 집 근처에는 아무도 들어가려 하지 않는 무서운 숲이 하나 있었죠. 이 숲은 마법의 숲이라고 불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항상 그 숲에 대해 경고하곤 했습니다. 그곳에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단다. 어른들은 그렇게 말하며 아이들을 설득했죠. 하지만 로체는 그 숲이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숲에는 어떤 마법이 있을까? 로체는 자신만의 탐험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여름 아침, 햇볕이 들컹하게 내리쬐던 날, 로체는 아침 일찍 일어나 숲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숲의 입구에 서서 잠시 두려움을 느꼈지만 그녀의 호기심은 그 어떤 두려움도 넘어서고 말았죠. 숲에 들어선 순간 로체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무들은 거대했고 우거진 초목 사이사이로 부드러운 빛이 스며들어 마치 마법에 걸린 동화 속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로체는 천천히 숲속 깊숙이 걸어 들어갔습니다. 숲속을 걸으며 로체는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작은 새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새들은 보통 새가 아니었죠. 로체가 가까이 다가가자 새들은 마치 사람처럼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은 소녀야. 왜 이곳에 왔니? 놀란 로체는 잠시 주춤했지만 그녀는 용기 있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숲의 비밀을 알고 싶어요. 새들은 미소를 지으며 로체를 더욱 깊은 숲속으로 안내했습니다. 숲 깊숙한 곳에는 아담한 연못이 있었고 그곳에는 선량한 마법사 마르셀이 있었습니다. 마르셀은 로체에게 다가가 부드럽게 인사했습니다. 안녕, 어린 모험자야. 이곳까지 와준 용기와 호기심에 감사하구나. 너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구나.
그리고선 그는 손을 흔들어 작은 빛나는 돌을 루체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 돌은 네가 진정 원하는 것을 실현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너에게 달려있단다. 루체는 마법사의 친절과 선물을 받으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숲속 탐험을 마치고 마을로 돌아가면서 이 이야기를 비밀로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경험은 그녀만의 특별한 기억으로 남기를 원했으니까요. 마을로 돌아와서도 루체는 마법의 돌을 소중히 간직했고 그녀의 삶의 끊임없는 모험과 배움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루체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어디에서든 마법과 같은 경험을 찾을 용기를 얻었으니까요.